기장 연화리입니다. 바다가 예쁜 곳이죠? 최근에 연화리 쪽으로 매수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 연화리의 매물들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보이시나요? 여기가 지금 바다인데요. 저기 반대편이 대변항인데 안 보여요. 해무가 엄청 껴있어요. 지금 LCT도 거의 반만 나와 있는데 해무가 계속되고 있는 날씨입니다. 연화리 매물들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저쪽 끝으로 보시면 노래방 간판 있는 건물 보이거든요. 저기서부터 쭉 저기 나루터 연화까지가 일반 상업지입니다. 빨간 땅, 현재는 공실 상태고요. 1층만 임대로 운영 중인 건물이 매물로 나와 있고요. 저거는 보시면 저기 앞쪽에 호텔로 지금 상업 중인 곳이 있는데 호텔 이제라고 예쁘게 지어놓은 건물이 있어요. 저런 건물을 벤치마킹해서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 자리로 보이고요. 현재 저 매물은 20억 좀 안 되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이시는 건물 연화어가 이것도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바다 일선이죠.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항구 view긴 하지만 여기 바다 일선 라인이고 최일선 라인이고요. 여기 지금 매매가 42억에 나와 있습니다. 4,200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부지는 약 100평 정도 됩니다. 여기는 이제 연화리 상업지 땅으로 최일선 라인으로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 골목 사이로 보이는 홍계아 건물이 23억에 나와 있고요. 여기 홍계아 건물은 약 2천 정도, 저 뒤쪽 라인에도 2천으로 대형 평수 토지가 매물로 하나 나와 있습니다. 바다 앞쪽으로는 다 상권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어촌항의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는 다 장사집들. 사람들이 이제 외곽으로 식사하거나 뭐 카페를 갈 때도 주차장 있는 곳을 선호하지 주차 힘들고 하는 데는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공영 주차장이 사람들의 방문을 끄는 포인트 중에 하나로 작용하고 있어요. 이건 경로당이고 지금 여기까지가 딱 나루터 연화까지가 상업지 땅. 요 만포장은 조금 경계가 조금 나뉘거든요. 여기 다음부터는 이제 제2종 일반 주거지로 들어갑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면 주거지인데 이쪽까지도 가게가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고요. 최근에 연화리 쪽으로 매수 문의를 많이 주고 계세요. 동부산 관광단지 권역으로 연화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시간대가 저녁 시간인데 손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방문객들이 많죠? 지난 겨울에 왔을 때보다 훨씬 많이 올라갔네요. 쌍용도 플래티넘 오시리아 아파트 3동짜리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영구 조망이 나오죠. 그래서 청약할 때 인기가 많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오늘 해무 껴가지고 되게 분위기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 저기 도로 쪽으로는 분양트리가 있고 층수는 다 올라간 것 같아요. 저 프롬나드가 연화리에 처음 생긴 카페입니다. 이게 아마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성업 중이고요. 자욱하죠? 아까보다는 조금 개인 것 같은데 여기 연화리 바다가 진짜 예뻐요. 여기도 오래된 맛집이죠. 무진장이집. 지금 동부산권으로 해서 보면 송정, 공수, 동암, 여기 기장 연화리, 대변항까지 보시면 바다 쪽 물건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차례로 찾으십니다. 그 중에 연화리 같은 경우는 저기 죽도가 보이죠? 바다가 예뻐서 그런지 길쭉하잖아요, 바다가. 그래서 연화리 쪽으로 매수를 특정 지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 상황이고요. 보통 지금 3천, 4천 이 정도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도로 쪽으로는 약 한 2천 정도의 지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호가를 부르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실거래된 거 보시고 직접 여기 와서 지역 분위기를 보시면 수긍을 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들어왔네요. 투썸이 들어왔어요. 여기가 엄마섬 포장마차라고 포장마차였었는데 이렇게 번듯하게 새로 신축해서 투썸이 됐어요. 저쪽 지금 바다 일선 이쪽으로는 이제 나와 있는 매물이 다고요. 저쪽 한 블럭 안쪽으로 해서 평당 한 3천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연화리 물건 궁금하신 분들은 저 언정이한테 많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